좌표평면 위의 두 점 에이비에 대하여 선분 에이비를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을 C라 하자라고 했고, 점 C의 좌표를 먼저 잡아본다면 어, M 마 N 육 엠 마 삼 엔, 그 다음에 M 마 N 마이너스 사 엔 이렇게 잡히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어, 삼각형 오비씨의 넓이가 십오다라고 했는데 지금 오비의 넓, 오비의 길이가 육이고 그럼 얘를 밑변으로 본다면 C 높이가 얼마가 나와야 할까? 그럼 그 높이를 어, C의 Y 좌표의 절대값이 되겠죠. 그러면 십오는 육 곱하기 절대값 M 마 N 마 사 엔 이렇게 될 거고, 나누기 이를 해야 되니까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그러면 오는 절대값 M 마 N 마 사 엔 이렇게 될 거고, 그러면 M 마 N 마 사 엔이 오가 될 수도 있는 거고 M 마 N 마 사 엔이 마이너스 오가 될 수도 있겠다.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사 엔은 오 엠 마이너스 오 엔 이렇게 될 거고, 그러면 오 엠은 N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마 사 엔은 마이너스 오 엠 어, 플러스 구 엔 이렇게, 아니죠. 다시 오 엠 플러스 오 엔 이렇게 될 거고, 그러면 구 엔, 오 엔, 오를 먼저 쓸까요? 오 엠은 구 엔 이렇게 될 거고, 그러면 얘가 지금 일 대 오 외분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구 대 오 외분이 될 수도 있겠다. 그러면 일 대 오 외분이라고 하면은 M에는 일, 그 다음에 N에는 오를 넣으면 되는 거니까 좌표를 계산해 보면 일 마 오 해서 마 사, 그 다음에 육 마 십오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음, 마찬가지로 일 마 오 해가지고 마 사 마이너스 이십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이 친구는 사분의 구 콤마 오 이렇게 될 거고, 구 대 오 외분을 한다면 구 마 오 해가지고 사, 그 다음에 구, 육, 오십사 마이너스 오, 삼, 십오 콤마 구 마 오 해가지고 사, 그 다음에 마사에다가 오니까 마이너스 이십. 그럼 이 친구는 사분의 음, 삼십구? 콤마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겠네요.